안녕하세요. 여행과 캠핑을 사랑하는 나니입니다. 한여름 성수기에 돈 한 푼 안 들이고 갈 수 있는 멋진 계곡을 소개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곳은 강원도 영월군에 위치한 김삿갓 계곡인데요. 이곳에 오시면 물놀이할 계곡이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 계곡에 오실 때 주차장 정보부터 살펴봐야겠죠. 난고 김삿갓 문학관에 오시면 주차장, 화장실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성수기 때문에 차 댈 데가 없네, 차 댈 데.
이곳 주변에는 식당과 매점, 카페테리아 등이 있어 음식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문학관 바로 옆에 청정계곡이 붙어 있습니다. 이곳 계곡은 따로 제재가 없어 선착순으로 자리 잡고 노시면 되는데요. 가끔 고기 굽는 분도 계신 거 보면 취사가 가능한 곳인가 봅니다. 취사를 하던 피크닉을 하던 간에 마무리를 완벽하게 합시다. 그래야 이 좋은 곳이 보존될 테니까요. 김삿갓 계곡은 수심과 유속이 적당해 물놀이 하기 참 좋고 다슬기와 물고기도 많아 채집놀이 하기에도 너무나 좋은 계곡입니다.
이거 그냥 그 컵으로 다 잡은 거야?
인근 매점과 식당도 있어 여기서 간단하게 끼니를 해결할 수도 있고요. 저희는 파전과 옥수수를 먹었는데 역시 강원도는 강냉이가 참 맛있습니다.
어? 어. 이 미터?
계곡 한번 보세요. 역시 강원도 영월 김삿갓 계곡은 명품입니다. 수심이 깊은 곳도 있으니 구명조끼 꼭 착용하시고요. 한여름 극성수기에 주차 요금도 없고 자리 압박도 없는 우리가 지켜야 할 멋진 계곡입니다. 성수기라 사람이 좀 많지만 함께 자연을 지켜가며 즐거운 여름 휴가를 보낼 수 있는 곳 김삿갓 계곡이었습니다. 이곳에 와본 김에 김삿갓 문학관도 들러보았는데요. 성인 기준 이천 원의 입장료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영월 군민만 할인되는 거야? 음.
김삿갓 문학관에 주차를 한다고 해서 이곳에 꼭 들러야 하는 건 아니니 관심 있는 분들만 방문하시면 됩니다.
일 층 전시를 보면 김삿갓의 방랑의 이유를 알 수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전국 팔도를 방랑하며 쓴 김삿갓의 시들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김삿갓 계곡에 오셔서 이렇게 김삿갓에 대해 알아보는 것도 좋은 시간이지만 관심 있는 분들에게만 추천드립니다.
이게 뭐라고? 시간의 흔, 흔적?
시간의 흔적. 어. 김삿갓 그 짚신 걸어가는 모양이 있잖아.
아,
김삿갓이 걸어간 시간의 흔적을 나.
간 거잖아, 그지?
이상 김삿갓 문학관과 김삿갓 계곡이었습니다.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알람 설정해주세요. 강원도 영월에는 멋진 계곡이 참 많은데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멋진 계곡을 한 곳 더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영월 연하계곡입니다. 연하계곡 혹은 연하카페로 오시면 이렇게 주차장이 있는데요. 주차는 무료입니다. 주차장에서 바로 진입 가능한 계곡구역인데요. 이곳에 사람이 가장 많습니다. 시원한 그늘 아래 발 담그고 놀만한 수심 정도 되어 보입니다. 길 따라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오 분도 채 안 돼서 용소가 하나 나오는데요. 딱 봐도 너무 깨끗한 용소인데 진입이 쉽지 않고 사람도 없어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십 분 정도 올라오시면 화장실이 하나 보이고요. 차들이 주차가 돼 있는데요. 원래 이곳은 주차금지 구역입니다. 계곡물의 색감이 참 오묘합니다. 약간 옥색빛이 도는 그런 색감이네요. 연하계곡의 물놀이 포인트들은 대체적으로 작아서 더 위로 올라가 보고 싶게 만드는 계곡이네요.
응.
팻말 보이시죠? 당연히 계곡에서는 취사금지이고요. 야영도 금지입니다.
주택가를 지나서,
한여름 극성수기에 왔는데도 이렇게 사람이 없어 프라이빗한 포인트들이 눈에 보이는데요. 여기는 어린아이들 물장 붙이기 참 좋아 보입니다.
와,
아까 화장실 부근 물놀이 포인트와 굉장히 비슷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그런지 오지의 느낌이 나는 그런 계곡이네요.
어, 춥지?
아빠, 나 꽁꽁이 됐어. 나 추워.
괜찮아.
아빠, 얼었더니 팔이 아파. 히히, 추워.
아니, 괜찮아.
얼마나 추워, 제인아?
많이.
많이 추워. 집에 가자. 너무 추워서 못하겠다, 물놀이.
추워서 못하겠지?
집에 갈까?
그럼 여기서 앉아서 쉬고 있어. 아빠 조금만 놀다 갈게.
응.
올 여름 제가 가본 계곡 중에 수온이 가장 낮은 계곡입니다. 슈트를 입었는데도 벌벌 떨 정도로 정말 차가웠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 볼까요?
아, 여기가 연화폭포구나.
이곳까지 도보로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데요. 꼭 보고 가세요. 정말 장관입니다. 한국에 놀러오신 동남아 분들이 계셨는데요. 동남아의 멋진 계곡에 놀러온 기분이 드네요. 하지만 여긴 강원도 영월 연화폭포입니다. 여기까지 영월의 멋진 계곡 두 곳이었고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다음 여행이 기대되신다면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벌써 다음 여행이 기다려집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만나요. 안녕!